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에 분위기 있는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체류형 쉼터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체류형 쉼터 10평을 꽉 채운 면적을 갖고 있으며 실내에는 공간 활용도를 최대화한 넓은 다락 공간을 갖고 있는데요. 높은 층고를 갖고 있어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더욱이 독일산 시스템 창호를 적용하여 단열, 기밀은 기본이고 기능성까지 부가한 그런 제품입니다. 넓은 주방이 있어 세컨하우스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고요. 바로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하우징에서 우리하우징 대표님과 함께 체류형 쉼터 전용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우리하우징에 방문을 했어요. 또 간단하게 우리하우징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하우징은 주택 전문 업체고 체류형 쉼터라든가 농막 같은 거는 이제 부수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시대가 많이 바뀌다 보니까 공장에서 일하는 게 많죠. 그냥 그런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택 시공 경력이 꽤 있다고 들었는데 43년이요?
한 43년 됐습니다. 예, 예.
와, 그러면 엄청난 노하우와 경험을 갖고 있으시겠어요?
<laughs> 평생 이거만 했죠.
<laughs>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체류형 쉼터 전용 모델을 출시하셔서 저희를 불러주셨는데 그게 바로 이 제품인가요?
<laughs> 그렇죠. 네네네. 네네, 요거.
오, 이 규모가 엄청 커 보여요.
가로가 3.5에 길이는 10m, 그리고 높이는 4,000.
그러면 거의 꽉 찬 10평에 높이도 4m.
그렇죠. 이빠이 차요. <laughs>
<laughs> 그러면 확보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공간을 다 꽉꽉 채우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와, 엄청 규모도 커 보이는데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네요.
뭐 디자인 같은 거는 이제 뭐 좀 심플한 걸 한번 해볼까 해갖고 심플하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이 지금 체류형 쉼터의 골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골조는 목구조, 목조 주택이고 단열은 폼도 쏘고 insulation도 넣고 그렇게 두 가지 하고 있어요. 소비자들이 뭐가 좋은지 뭐가 좋은지 소비자 원하는 대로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뭐 중부 1지역 단열 기준도 확보를 하겠네요?
그거는 그냥 기본이죠.
아, 기본으로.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주택에 이제 목구조라고 설명해 주셨지만 바닥 구조가 또 튼튼해야 돼요. 이게 지금 엄청난 규모이기 때문에 바닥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바닥은 이제 이게 운반하고 뭐하고 한마디로 나대지에다 놔야 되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잔내를 쓴 거예요. 빔 종류죠. 150에 75짜리. 그거가 이제 테두리 돌아가고 중간에 400 간격으로 아연 파이프 100에 50짜리가 쭉쭉쭉쭉 지나가요. 그래서 꿀렁거리는 게 없고 짱짱하죠. 아무데나 던져놔도 뒤틀림이 없어요. 튼튼합니다.
그리고 마감은 그 위로 어떻게 돼 있을까요?
그 위로는 이제 지금 이거는 바닥에다가 이제 폼을 쌓고, 어떤 거는 인실을 집어넣어서 철판을 막고, 여러 가지예요, 방법은.
아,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제품은 우레탄 폼이 들어가 있어요?
요건 폼을 쌌어요. 밑에 폼 쏘고, 예. 위에 이제 합판 20T짜리 거기 위에다가 보온지를 깔고 다시 온수 전열 난방 그 들어가는 25mm짜리를 깔고 그 속에 호스가 들어갔을 거예요, 아마. 넣고 그 다음에 또 황토 보드를 또 깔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마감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상당히 튼튼하게 하신 것 같아요.
아이, 그럼요. 던져놔도 딱 된다니까요. <laughs>
네, 대표님, 그리고 외장재는 어떤 외장재를 사용하셨죠?
요게 이제 웨데덱스라고 호주에 가면은 전보산대가 다 이나무로 돼 있어요. 비 맞고 햇빛 노출되고 겨울 지나고 뭐 해도 썩지를 않는 거예요. 특이한 나무죠. 코알라가 먼저 먹고 사는 건데.
아, 그래요.
예.
호주에서 수입한 외장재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나무인데 어떻게 썩지를 않죠?
밀도가 이 신기해. 돌덩어리, 쇳덩어리 같아. 쇳덩어리. 나무가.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은은한 멋스러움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외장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요거는 가공을 해서 저희 이거 쓰는 데가 업체가 없어요. 이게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그래요? 아, 가격은 좀 있나 보네요.
예, 가격이 비싸요, 조금.
가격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혹시 사용한 이유가 있으세요?
뭐 아무래도 색다르고 고급스럽고 좀 있는 사람?
<laughs>
<laughs> 있는 사람들이 좀 선호하고.
그리고 두 번째, 이 창호가 오, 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아,
어떤 창호가 적용되었는지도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무래도 이 창호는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고 저 살라만드라고 독일산 비싼 거죠. 최고 고가로 들어가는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살라만드 독일산 시스템 창호죠.
예, 그렇죠.
아, 이것도 또 궁금해져요.
<laughs>
왜 독일산 시스템 창호를 고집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무래도 좀 고급지고 가격이 조금 있다 보니까 수준 있게 하다 보니까 또 같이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 부수적인 것도. 그래서 이제 조금 가격을 다운시키고 싶으면 그냥 일반 창 쓰시면 되는 것이고, 예, 그 변형되는 거니까.
그러면 그런 것도 가능한 거예요? 이따가 이제 마지막에 가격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실 텐데, 그러면 마이너스 옵션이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살라만드 시스템 창호에 들어가 있는 유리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다 기본적으로 삼중유리, 삼중 페어죠. 유리가 3개, 뭐 알곤가스 들어있고, 탁 닿는 순간에는 밀폐가 돼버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주변에 소음이 들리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하우징은 도로가에 있잖아요.
<laughs>
안에 들어가서 얼마나 기밀, 단열이 우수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네.
네, 대표님, 저희가 이제 드디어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laughs>
와, 되게 조용해졌어요.
아, 이제 시스템이라서 이제 밀폐가 되는 거고. 그렇죠.
기밀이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확실히 딱 느껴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네.
먼저 이 주택의 구조부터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이제 구조는 이제 지금은 이제 옆으로 들어오는 건데, 이거는 자, 이건 샘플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자, 옆으로 들어와서 거실이 있고, 또 거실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거는 세컨하우스라고 할까? 노는 뭐 장소, 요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락을 올라가는 그런 구조인데요. 바닥이 10평, 그 다음에 다락이 4평, 14평입니다. 이게. 또 방을 원하시면 화장실을 좀 줄이고 방을 하나 들여서 다락과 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또 만들어요. 그거는 이제 소비자가 원하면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알겠습니다. 오, 우선 인테리어도 되게 럭셔리하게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이제 거실부터 하나씩 알아볼 텐데요. 와, 거실 공간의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요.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자연에 와서 아무래도 힐링하러 온 거잖아요. 개방감을 만들다 보니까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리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또 거기에 또 맞춰서 또 이 자작합판을 또 붙여서 뭐 숲 같은 뭐 이렇게 좀 이 나무는 은은히 다가오잖아요. 사람이 마음을 편하게 하니까. 그럼 그거 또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이것도 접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밖에 전경도 봐야 되고, 또 이 시스템 창이라는 게 개방감도 좋고 운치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꾸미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지금 세 가지 정도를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층고.
네.
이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10평 체류형 쉼터 같지가 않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고, 또 두 번째 자작나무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자작나무.
이게 친환경적이잖아요.
그렇죠. 친환경이죠, 이거는.
내장재로 자작나무가 상당히 고급 자재로 속하잖아요.
아, 그렇죠. 비싼 건데. 그거, 그렇죠.
그만큼 또 분위기와 또 아까 말씀드렸던 친환경적인 부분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전면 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측면에 지금 현관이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큰 대창이 만들어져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아무래도 힐링을 하러 왔는데 이게 다 갖춰져 있으면 이 답답할 거 아니에요. 왼쪽으로 돌려도 딱 보이고, 전면을 봐도 훤히 딱 보이고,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위에도 창을 또 넣는데, 다락에 올라가면 또 저 멀리도 다 보거든.
그렇죠.
멀리까지. 여기서 봐도 여기서 봐도 다 좋아요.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소파를 하나 갖다 놓으셨는데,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laughs>
<laughs> 와, 이렇게 딱 앉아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공장이다 보니까 앞에 트럭과 전경이 안 좋지만 숲이나 농지에 있다고 한다면 멋진 경관을 우리가 항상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공간인 주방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주방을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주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laughs> 네, 대표님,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을 왔는데요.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게 뽑으셨는데요.
이거는 이제 세컨하우스식이기 때문에 마시고 먹고 즐기는 공간이라서 아일랜드 식탁을 이렇게 크게 해놓은 거고, 또 수납 공간 같은 경우도 조금씩 있어야 되니까 좀 요 뒤로 싹 다 해놓은 거예요. 주방이 좀 크죠? 집에 비해.
그렇죠.
네.
이런 10평짜리 체류형 쉼터에서 보기 힘든 그런 구조의 주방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 주방 공간이 또 주부님들의 공간이잖아요.
<laughs>
이게 체류형 쉼터를 왔을 때 또는 세컨하우스로 왔을 때 주부님들이 불편하면 이게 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되게 주방 가구들도 좋은 것들을 쓰신 것 같아요. 하나씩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자, 기본적으로 인조 대리석이고, 이제 뭐 이 수전 같은 것도 뭐 열로도 물 나오고, 뭐 열로도 나오고, 좀 개수대는 좀 큰 거, 그리고 2구 인덕션, 그리고 여기 밑에는 세탁기 들어가게끔 돼 있고, 뭐 여기 전자, 뭐 밥통, 뭐 전자레인지. 여기는 지금 아직 지금 안 돼 있는데 여기 이제 냉장고 들어갈 거예요, 아마 이 안에.
아, 빌트인 냉장고요?
예, 빌트인 냉장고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달릴 예정이고, 예, 이거는 지금 안 다른 게 시래기를 바깥에 놔야 되니까 그럼 또 잘라야 돼, 나중에 옮길 때.
아, 여기는.
그래서 이거는 현장 가서 시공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이동식이다 보니까, 오, 그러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고, 와, <laughs> 상당한데요?
그렇죠. <laughs>
주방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적으로 되게 넓게 돼 있어요. 오, 싱크볼 엄청 깊은데요?
그렇죠.
트렌드에 맞게끔 또 폭포 수전도 이렇게 달아 놓으셨어요.
<laughs> 예.
여기 이렇게 돌아가면 이게 또 물이 쭉 나오는.
물 나오고.
대표님 보면 이렇게 좀 트렌드에 맞지 않으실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인테리어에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laughs> 그게 아니에요.
<laughs>
좀 새로운 거, 새로운 걸 좋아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되네요.
아, 그래요?
예, 예.
새로운 걸 좋아하시는군요.
예, 예, 새로운 걸 좋아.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다
아, 지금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세탁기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
들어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대표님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화장실 한번 볼까요? <laughs>
네, 화장실 한번 가보시죠. 네, 대표님 지금 화장실 앞에 왔는데, 아, 슬라이딩 도어로
이거 슬라이드. 예, 예. 공간이 많이 차지하니까 이렇게 만든 거고. 화장실을 기본적으로 좀 크게 했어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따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건식으로 해서 세면대라든가 변기는 그냥 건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크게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또 세컨하우스니까 이런 건식 화장실이 또 나름 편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편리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또 여기를 또 턱을 줘서 여기도 다 타일으로 해달라고 그러면 그런 식으로 다 변형은 다 될 수 있는 거니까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바꾸면 돼요. 스타일에 맞춰서.
알겠습니다. 이 샤워 공간 한번 볼까요?
네, 샤워?
충분하죠?
아, 와.
천장에서 이제 내려오고.
오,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가 아니라, 오, 매립형이에요?
예, 폭포수죠. 천장에. 예, 매립형.
와, <laughs> 심플함, 단순한 거를 추구하신다고 하셨는데, 아, 지금 이 화장실 공간에서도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리고 오, 이것도 지금 코팅된 유리인 것 같아요.
브론즈와 브론즈와 유리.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또, 예, 이렇게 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딱 턱이 돼 있어서, 예.
턱이 되어 있어서 물이 넘어오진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이쪽
물이 넘어오지가 않지. 예. 이거는 이제 세면대 거울.
아직 거울은 안 달린 것 같아요.
예, <laughs> 거울을 잘못 가져와 갖고.
<laughs> 알겠습니다. 세면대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또 <laughs> 여기에 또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laughs> 예, 예. 예.
오,
아무래도 개방돼 있으니까 좀 허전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또 아기자기한 요소를 만들어 놓으셨고, 이렇게 또 디스플레이를 해 놓으셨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해 놓으니까, 아, 집의 퀄리티가 좀 높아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이런 사소한 부분까지도 이제 신경을 쓰신 것 같고요. 반대쪽에도 있네요.
<laughs> 여자분들이 좋아하죠.
<laughs>
아끼는 거 사진 찍어갖고 뭐 뽀뽀하는 장면이라든가 뭐 손잡고 어디 뭐 등산 가 뭐 그런 사진들 해놓으면 좋잖아. 예쁘잖아. 네.
이런 식으로 또 장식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작지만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다 이렇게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 상당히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깨끗하게. 예.
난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지금 저희가 이거 보고 컨트롤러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전기 온수 전열 난방. 엑셀 호스 속에 물이 들어 있어 갖고 따뜻해졌다가 그 다음에 식었다. 그리고 한겨울이 돼도 얼질 않아요. 물하고는 다르지. 샤워 물하고는 이게 연결돼 있지가 않고 바닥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따로 온수기나 뭐 순간 온수기라든가 그런 걸 달아야죠. 열도 좋고 동파가 안 되니까 좋죠. 이게 특허가 돼 있는 거예요.
전기온수 전열난방.
전열난방.
아, 이게 저도 이제 요번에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들었는데, 엑셀 호스 안에 기본적으로 원래 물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물. 그렇죠.
그 안에 전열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또 그렇죠.
그래서 보일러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아니고 그렇죠. 전기로.
이제 아마 소비자들께서 좀 이해를 하셨을 텐데, 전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동파가 안 된다.
예. 그렇죠. 아, 네. 얼면은 이게 팽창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특허를 낸 게 그 속안에다가 고무 호스 줄 같은 걸 넣어요. 그러면 이게 팽창이 되는 게 고무줄이 눌리면서 호스가 터지지 않는다는 거지.
아, 그래요.
예, 그거를 특허를 냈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동파 걱정 없는, 또 전자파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그게 하나도 안 나오죠.
그런 아주 좋은 건강한 그 난방 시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2층 공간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그렇죠. 다락이죠.
예.
2층이 아니라.
예. 벽체가 자작, 바닥도 자작, 계단도.
아, 다 자작나무로 마감을 하셨네요.
다, 예, 자작으로. 예, 이게 나무가 좋아요, 사람 몸에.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계단 높이도 이렇게 경사도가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안 높죠?
이게 꺾어 놓으셔갖고,
예, 예, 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다락 높이가 낮다 보니까 올라오는데 머리가 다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올라오면 여기 천창이 있어요.
와, 천장 창호가, 또 이게 독일이나 유럽에 가면 이렇게 천장 창호들이 꼭 있더라고요.
예, 예.
이것도 당연히 단열 기밀 우수한,
아, 그럼요. 다 삼중유리죠.
이것도 아까 잘라 만든가요?
예, 이것도 다 같은 거예요.
아, 시스템 창호.
예, 예.
그러면 이 다락 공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요거는 지금 4평. 다락이 요 4평이에요. 4평. 요거가 지금 여기가 한 1600 정도 나올 것이고, 요쪽은 한 800, 900 정도 나올 거예요. 가에는. 저 바깥에 봐봐요. 저 다 보이잖아요. 바깥에 멀리까지. 만약에 밑에 창만 있었으면 전망이 안 보일 텐데 전망 쫙 보이잖아요.
상당히 개방감이 좋네요. 여기 그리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 창호, 오, 엄청 괜찮은데요?
<laughs>
여기도 난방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나요?
똑같아요. 똑같은 거, 예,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전기 온수, 전열 난방. 아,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무튼 되게 건강에도 좋고 난방 효과도 상당히 뛰어나겠죠.
아, 그럼 난방 기가 막혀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재는 어떤 걸까요?
요즘에 다 돌마루잖아요.
아, SPC 돌마루인가요?
예, SBS 돌마루잖아요.
그리고 난간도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셨는데,
혹시 떨어지지 말라고.
그러니까요. 여기도 이게 철제 난간인 것 같아요.
예, 철저해요.
오, 되게 튼튼합니다.
예.
근데 만약에 혹시 난간에 대해서 좀 보강을 하고 싶다, 뭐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아, 그럼요. 뭐 더 막아달라고 그러면 애들 때문에 좀 더 높이고 보강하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상관없죠. 예.
그리고 오, 여기서 내려다보는 <laughs> 우와, 상당히 멋있는데요? 조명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뭐 조명은 뭐 지금 다 매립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간접등. 저 요즘엔 다 LED예요.
이게 지금 매립등으로 딱 시공이 돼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심플하고 단순해 보이지만 조도도 되게 밝게끔 LED로 해서 시공을 하신 것 같고, 그리고 간접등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심플한 거. 예. 예. 어지럽지가 않죠, 그리고?
네, 분위기가 되게 안정적이고 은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야간에 오면 되게 분위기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오면 그냥 마음이 편해져. 이 색상 때문에, 이 자작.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주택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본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또 가격, 밖에 나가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실까요?
가격? 그럴까요? 한번 가보죠.
네, 대표님, 저희가 이제 또 밖에 나와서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에 앞서서 지금 보면은 우리 하우징에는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지금 뭐 나갈 거 요거는 주택으로 나갈 거고, 저쪽 옆에 거는 6평짜리도 있고, 또 10평짜리도 있고, 9평짜리도 있고, 4평짜리도 있고.
그래요?
예, 예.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면 이 우리 하우징 지금 공장에 방문을 하게 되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가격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부 다 옵션 다 그냥 다 들어가 있어요. 세탁기고 뭐 에어컨이고 뭐고 싹 다 싱크대고 다 해서 7,500. 그리고 그 가격이 부담된다 그러면 창호만 바꿔도 또 한 500, 600 빠지니까 6,900.
아까 중간에 저희가 설명드렸다시피 마이너스 옵션을 갖고 있는데 창호가 그만큼 비싼가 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너무 비싸니까 거기서 좀 하고, 외장은 이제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웨데덱스를 좋아하시면 웨데덱스로 하고, 세라믹 siding, 세라믹으로 해달라 그러면 세라믹으로도 해주고, 가격 변동 없이 그냥.
알겠습니다.
네.
웨데덱스 말고 세라믹 siding 변경도 가능하다.
그렇죠.
뭐 세라믹 siding도 이제 많은 소비자들이 아시겠지만 그것도 되게 좋은 외장재예요.
아, 그럼요, 이제. 어유, 평생 평생 가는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당연히 부가세는 별도죠.
네, 부가세는 별도.
이동 설치비는 어떻게 될까요?
뭐 이동 설치비는 거의 뭐 거리가 멀지 않으면 한 200만 원 정도면 운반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크레인이나 이런 것들도 다 소비자들이 준비는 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아주 멋진 체류형 쉼터 10평을 꽉 채운 이런 그 체류형 쉼터를 소개해 주셨는데요.
예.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도 확인, 두 번째도 확인. 내 눈으로 보고 내가 느껴야 돼요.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시고 해갖고 접해 봐야 돼. 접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요거는 지금 이제 바닥이 10평, 다락이 4평, 14평이라는 거. 요거면 충분할 거예요, 아마. 세컨하우스로 보시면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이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하우징에 직접 방문하시면 여러 가지로 확인하시고 또 대표님께서 자세한 설명 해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